안녕하세요. 올바른 수학교육 연구소에서 수학교육론을 담당하고 있는 강사 안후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다루어 보도록 할 텐데, 우선 이 극한의 성질에 대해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극한의 성질은 다음과 같은데, 요 x가 a로 접근할 때 fx의 극한이 알파이고, 마찬가지로 x가 a로 접근할 때 gx의 극한이 베타일 때, 그리고 c는 상수일 때 다음과 같은 성질을 만족하게 됩니다. 이것은 저희가 이전 시간에 수열의 극한의 성질과 유사한데, 그때에도 마찬가지로 수열의 극한이 존재했을 때 이러한 성질들을 만족한 것처럼 이때도 x가 a로 접근할 때 요 fx와 gx의 극한이 존재할 때 다음과 같은 이러한 성질들을 만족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특히 요 분수 형태에 대해서는 요 분모에 있는 gx와 그리고 gx의 극한값 베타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을 가져가셔야 한다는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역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제 g하고 f가 극한값을 갖는다는 가정이 없을 때에는 이 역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점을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이 극한의 성질을 이용한 예제를 고려를 해볼 텐데, 같이 고려를 해보자면, 일단 x가 a로 접근할 때 fx 플러스 gx의 극한이 알파이고, 마찬가지로 x가 a로 접근할 때 fx의 극한이 베타일 때, 이 x가 a로 접근할 때 이 gx의 극한의 수렴성과 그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저희가 그러면은 이 gx를 주어진 fx 플러스 gx와 fx로 표현을 해보자면 어떻게 표현을 해볼 수 있냐면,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 있겠죠. Fx 플러스 gx 빼기 fx로 표현하게 되는데, 이렇게 됐을 때 저희가 극한의 성질을 써서 다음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X가 a로 접근할 때 이 gx의 극한은 limit x가 a로 접근할 때 요 fx 플러스 gx 마이너스 fx의 극한이 되고, 이때 조건에 fx 플러스 gx와 fx의 극한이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가 극한의 성질을 써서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 있는 거죠. Fx 플러스 gx 극한과 빼기 limit x가 a로 갈 때 이 fx의 극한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게 되고, 이 극한에 대한 조건은 문제에 주어졌기 때문에 이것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된다는 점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x가 a로 접근할 때 이 gx는 수렴하고 그 극한 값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예제 4번인데, 예제 4번을 보시면은 이 예제 3과 마찬가지로 gx를 주어진 함수들로 표현을 하게 되면 fx분의 요 fx 곱하기 gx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데, 이때는 저희가 수렴하지 않는데 그 이유로서 이러한 반례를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fx가 x고 그 gx를 x분의 1로 두게 된다면 그 곱은 1이기 때문에 x가 a로 접근할 때 1로 수렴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x가 0으로 접근할 때 요 fx의 극한이 0을 만족을 하게 되지만 요 gx, x가 0으로 접근할 때 요 gx의 극한은 무한대이기 때문에 발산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예제 4번에서 예제 3번처럼 극한의 성질을 써서 요 x가 a로 접근할 때 gx의 극한을 구하고 싶다 하면은 그때는 이러한 조건에 만족하면 수렴한다는 것을 고려를 해볼 수가 있는데, 어떤 조건이냐 라고 보면은 일단 베타가 0이 아니어야 한다는 조건이 필요하고, 뿐만 아니라 gx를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요 fx 또한 0이 아니어야 한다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이런 조건 아래에서 이제 극한의 성질을 써서 이 gx의 극한을 고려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조임 정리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일단 이 조임 정리에 앞서서 x가 이제 a의 근방에 임의의 원소라고 할 때 fx와 gx의 크기 관계가 이렇게 주어지게 되고, 그리고 fx와 gx 모두 이 x는 a에서 극한값을 가진다면 그 극한값의 크기 관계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된다라는 정리이고, 그럼 이 조임 정리는 무엇이냐면 x는 a의 근방에서 임의의 원소일 때 fx와 hx, gx 이 세 함수의 크기 관계가 이렇게 주어지고, 이뿐만 아니라 이제 이 양 끝에 있는 함수의 극한값이 L로 같게 된다면 그 사이에 있는 hx의 극한값 또한 양 끝과 마찬가지로 L로 수렴하게 된다라는 것이 바로 잘 알고 있는 조임 정리입니다. 그럼 이 조임 정리를 이용한 예제를 같이 고려를 해볼 텐데요. 일단 예제 5의 2를 보시면 다음을 고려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일단 사인 함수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다는 것은 알 수가 있고, 그럼 양변에 이 x제곱을 곱하게 된다면 제가 이런 관계를 얻을 수가 있고, 그리고 x가 0으로 접근할 때 마이너스 x제곱의 극한과 x제곱의 극한이 0으로 같아지기 때문에 저희가 앞에서 배운 조임 정리에 의해서 그 가운데 있는 함수의 극한이 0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2번에 대해서도 4x-9의 극한값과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7의 극한값이 이렇게 7로 같아지기 때문에 저희가 조임 정리에 의해서 x가 4로 접근할 때 fx의 극한 또한 7이 된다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런 정리를 보면은 x가 0으로 접근할 때 x분의 sin x의 극한이 1이고, 그리고 x가 0으로 접근할 때 x분의 탄젠트 x의 극한 또한 1이다 라는 것은 여러분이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자주 쓰이는 정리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정리가 왜 성립하는지 한번 같이 고려를 해볼 텐데, 이러한 좌표 평면을 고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이런 반경이 1짜리인 단위 원에 대해서 고려를 해볼 텐데, 이때 이 x를 저희가 이런 각이라고 했을 때 x의 범위를 어떻게 주냐면 x가 0보다 크고 이제 2분의 파이 보다 작은 각에 대해서 저희가 반경이 1짜리이기 때문에 sin x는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빨간 부분이 이제 sin x가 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의 공식을 쓰면 이 파란 부분이 이제 공식이 r 세타이기 때문에 여기가 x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서 이제 노란색으로 표현해 보자면 여기에 이제 이러한 노란색 부분은 저희가 탄젠트 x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되어서 그 x가 이러한 범위에서 어떤 sin x와 x와 탄젠트 x의 크기 관계가 어떻게 되냐 라고 하면은 sin x, x 그리고 탄젠트 x라는 크기 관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sin x를 다 나눠주게 되면은 sin x분의 x가 되고, 여기 이제 탄젠트는 코사인 x분의 sin x 이기 때문에 저희가 코사인 x분의 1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저희는 x를 0으로 접근시키고 싶기 때문에 x가 0으로 갔을 때 코사인 x분의 1의 극한은 저희가 1이 된다는 점을 알 수가 있고, 그러면은 그 앞에서 배운 조임 정리에 의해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 x가 0으로 갔을 때 그 sin x분의 x의 극한은 조임 정리에 의해서 1이 된다는 점을 알 수가 있고, 그러면은 결국 이 x분의 sin x는 이 sin x분의 x분의 1 이렇게 역수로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구한 이 결과에 의해서 결국 이 역수 또한 x분의 sin x 또한 1로 수렴한다는 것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조임 정리를 이용해서 저희가 이런 정리를 이끌어낼 수 있고, 이러한 정리는 저희가 문제를 해결할 때 많이 쓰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일러 숫자 2에 대한 정의인데 같이 보시면은 x가 0으로 접근할 때 1 플러스 x의 x분의 1의 제곱은 2로 정의가 되는 거고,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x가 무한대로 갈 때는 이 앞 뒤에 있는 함수의 형태가 바뀌죠. 1 플러스 x분의 1의 x제곱이 오일러 숫자 2로 정의가 된다라는 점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함수의 극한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